십삼 번 문제 모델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저쪽으로 좀 치워놓고요. 이쪽으로 좀 치워놓고, 어, 여기를 먼저 그리죠. 어차피 프론트니까. 음, 저는 이제 여기를, 이쪽 면을 어, 프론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은. 근데 뭐 여기, 뭐 어차피 이 놔진 대로 그리고 싶으니까요. 자, 그립시다. 사십 곱하기 십팔이죠. 사십 곱하기 십팔. 아, 먼저 에이비 먼저 알아놓을까요? 뭐 막 그리면 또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. 음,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요. 올라가 있고 여기가 여긴 거죠. 여기. 그러면 어, 이십육 똑같고 이 십팔에 A가 들어가야 되니까 A는 십칠로 하겠습니다. A는 십칠. 그 다음 B는 B 없어? B, 아, B 여기 있네요. B는 십보다 작아야 되니까 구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사각형은 중심에 사십, 그 다음 십팔 됐죠? 그 다음 여기에 십팔이니까 네, 사, 사니까 이 십은 가운데 있는 거네요. 음, 그러면 삼십이 곱하기 십짜리 또 하나 그리겠습니다. 됐고요. 그럼 이거를 쭉 돌출해도 될 것 같은데요. 돌출하고 가운데 이걸로 뚫겠습니다. 가운데랑 위는 적당히 사각형 만들어서 뚫도록 하죠. 일단은 이 녀석을, 아이고, 얼마만큼 돌출해야 돼? 이십육. Extrude 꺼내놓고요. 이십육 나누기 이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거를 여기서 뚫어야 되죠. 십팔 곱하기 십 센터. 이거를 쭉 눌려서 얘를 boolean difference 하는 거죠.
네, 됐고요. 자, 그 다음 위에서 봤을 때 삼십이 곱하기 십팔이죠. 어, 똑같이 사, 사가 남으니까 음, 가운데가 맞네요. 십팔, 사, 사 하면 네, 이십육 나오는 거고요. 삼십이 곱하기 십팔, 삼십이 곱하기 십팔. 그 다음 방금 그린 이 사각형을 돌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Boolean difference 됐죠? 자, 그 다음에 모따기가 돼 있네요. 여긴 이라고 써 있군요. 이라고. 여기만 깎으면 되는 거죠? 음, 이 엔터에서 숫자를 바꿔주고, 네, 날렸죠. 자, 필요 없는 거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가운데 들어갈 부속을 만들어야겠죠? 음, 좀 치워놓고, 일단은, 음, 여기는 일인가 보군요. 일로 따내면 되는 거고, 음, 따로따로 만듭시다. 음, 뭐 어떻게든 되겠지. 어. 이쪽을 기준으로 만들겠습니다. 십오 곱하기 이십팔 센터. 그 다음 음, 이게 뚫려 있는 거구나. 여기가 B죠. B. B는 이제 딱 봐도 가운데 있는 거고요. 음, 일단은 얘를 폭발을 하고요. 십팔만큼 복사 이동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얘를 구만큼 복사 이동을 하죠. 가운데니까. 자, B는 구로 하기로 했죠? 구. 어, 여기 B 구니까 아이고 헷갈려. 여기서 구 곱하기 구, 십오 곱하기 구 하나 만들겠습니다. 여기 가운데서 십오, 그 다음 구. 네, 됐죠. 그럼 이제 여기를 그린 겁니다. 여기. 그 다음에 가운데 팔 곱하기 오짜리 사각형이 하나가 있죠. 여기에 됐고요. 얘는 필요가 없죠. 어, 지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오짜리가 하나가 있네요. 그러면 적당히 오 엔터 오 엔터 해가지고 이거를 점을 켜고 이동하겠습니다. 네, Shift 눌러주고 intersection 됐죠? 그럼 이제 가운데 거하고 뭐 요거 요거 따로따로 만들 거니까 음, 일단은 커블링 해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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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네, 요렇게만 필요합니다. 얘를 A만큼 돌출할 거예요. A가 십칠이죠. 이거를 십칠만큼. 자, 그 다음 나중에 이거, 이걸로 뚫어버릴게요. 헷갈리니까. 이거 가지고 이십육만큼 돌출하겠습니다. 됐죠? 그 다음 이 두 개를 boolean union 하고요. 그 다음 요거, 요거를 돌출해서 이걸로 boolean difference 됐죠? 음. 그럼 이제 여기 시커먼 선이 좀 귀찮을 때가 있어요. 뭔가 눈에 거슬릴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 안에 어디 갔니? 얘가 있어요. 어, 요거를 오른쪽 클릭하겠습니다. 선택 엔터하면 사라졌죠. 이렇게 없앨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chamfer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도면 보면서 잘 해봅시다. 음, 일 엔터 하시고, 그 다음 right view에서 하는 게 더 빠르겠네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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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래그하고 나서는 꼭 perspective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엔터 엔터 됐죠? 그 다음 여기 여기가 몇입니까? 오. R값 오로 여기와 여기 됐죠? 자, 숫자는 알아서 예쁘게 잘 넣으시고요. 음, 일단은 얘를 또 아래로 내리고 옵시다. 이게 잘 안 맞는구나. 눈대중으로. 아유, 뭐 됐지 뭐. 됐습니다. 음. 이거는 와, 여기 어떻게 붙을지 참 난감하다. 일단은 뭐 움직이기만 하면 됩니다. 움직이기만 하면 되고, 그 감독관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깨끗하게 서포트 떼지는 말고 너무 깨끗하게 떼지 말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깨끗하게 떼려고 하다가 뭐 부러지는 일도 종종 있으니까요. 이건 뭐 이렇게 출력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. 자, 십 분 이십삼 초 걸렸네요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죠.